안녕하세요, 바디공장장입니다. 오늘 황철순 선수 제가 케어하고 있는데, 선수들 입장에서는 중량 운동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팔꿈치 상태가 조금 안 좋아져서 팔꿈치가 왜 아픈지를 좀 보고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나서 케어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막연하게 아프니까 뭐 글라스톤 한다든가 뭐 파스를 바른다든가 그런 느낌보다도 의학적으로 어떠한 문제들이 팔꿈치 내에 있어서 통증을 느끼고 있는가를 정확하게 알고 나서 그 다음에 케어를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케어가 가능하고 선수 입장에서도 대회를 뛰기까지 효율적인 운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진료를 나왔고, 잠시 후에 황철순 선수 오게 되면 같이 원장님 진료 받아보고 그 다음에 실시하도록 할게요.
동작이나 아니면 프레스 할 때 끝,
아니, 익스텐션이 이게 필 때가 아프세요? 아니면 피고 끝에서 버틸 때가 아프세요?
뛸 때도 아프고 내, 완전히 내려왔을 때도
락킹 했을 때가 완전히 내려갔을 때도 아파요. 그 위치를 앞에 양옆 뒤로 하, 중에 어디가 아프신 것 같아요? 저 뒤쪽.
이 뼈만 계속 시큰시큰 거려요.
아, 잠깐만요. 요, 잠깐만요. 요쪽이 아프신 것 같아요? 좀 요쪽이 아프신 것 같아요? 이쪽, 오케이. 좋아요. 힘 빼세요. 이때, 이때 느낌 콜록하고 와요? 뜨끔하고 오세요? 아니면 별로?
괜찮은데 완전히 제가 힘주고 폈을 때만.
아니, 그러지. 괜찮아요?
네.
이때는 힘 쭉 펴보세요. 지금 통증 어디서 와요?
아, 예.
뒤쪽 같아요.
요, 예.
근데 이게 팔꿈치가, 잠깐 줘보세요.
요, 여기만 좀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고
정상인보다 더 많이, 이게 원래 유연하신가? 남들보다 혹시 좀 유연하세요?
훨씬.
근데 팔꿈치가 정상보다 더 많이 펴져요. 네, 조금. 여기도 더 많이 펴져요.
아, 예, 그, 어, 여기도 아프네.
근데 여기도 좀 아프시구나.
예.
아마 둘이 같을 거예요. 왜냐면 양손 같이 운동하기 때문에. 이 뒤쪽에 뼈 조각 있는 경우도 되게 많고, 사실은 뒤쪽에 뼈 자라는 경우도 많고, 되게 보디빌더에서 흔하거든요, 팔꿈치 문제는. 요거 한번 뼈 모양을 제가 한번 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진료실에서 원장님께서 얘기하신 말이 무슨 내용이냐면, 이 위팔뼈고 이 전완인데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팔꿈치를 끝까지 펴게 되면 대부분은 이렇게 약간의 일직선 모양으로 팔이 정렬이 되게 됩니다. 근데 이 일직선 모양이 아니라 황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약간 관절의 유연성이 좀 있다 라고 판단을 하시는지 팔꿈치뼈가 남들보다는 살짝 더 뒤로 이렇게 와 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적으로 이렇게 와 있으니까 어, 벤치프레스를 한다던가 아니면 삼두 프레스 다운 운동을 할 때 어, 과도한 토크가, 과도한 힘이 팔꿈치 끝에 쏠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팔꿈치에 염증이 좀 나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회원님들 중에 이런 케이스들이 좀 종종 나와요. 보시면 앞으로 나란히를 딱 시켜보면 팔꿈치 뼈가 심지어는 막 이 정도로까지 과하게 꺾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뭐 여성분들에게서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있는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를 항상 끝까지 피지 말고 일반적인 각도까지만 펼 수 있도록 이렇게 무거운 중량을 칠 때 그렇게 운동을 좀 시켜주시는 것도 팔꿈치 건강을 지키는데 하나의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말하는 거는 뭐 그 정도를 좀 어느 정도 넘어선, 예를 들면 수술이 필요한다거나 뭐 조각이 좀 떨어지는 경우도 많고요. 관절이 망가졌거나, 그러니까 특히 이제 보디빌더 이렇게 특히 몸 좋으신 분들에서는 관절이 망가지는 건 좀 기본인데, 오, 이거는 타고난 관절이 좋은 거예요. 타고난 관절이 되게 좋고, 이거 통증만 없애드리면 되겠는데요.
예.
생각보다 좋아요. 원래는 저는 훨씬 안 좋을 줄 알았어요.
어.
네. 그리고 저 그, 이게, 이게 왜 아픈 건가 하면요. 이게 뒤로 이렇게 펴질 때 이 관절이 아귀가 안에 딱 맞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 이 씨티를 보면 이게 이제 팔을 이제 옆으로 본 거예요. 옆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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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거예요. 팔이. 그때 요, 요 뒤에가 요 뾰족한 건데, 이게 팔이 쭉 펴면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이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 뼈랑 이 뼈랑 닿아서 아픈 거거든요. 이 락킹이 된 채로 계속 무게를 들잖아요. 그럼 이 뼈랑 이 뼈랑 꽉 눌러진 채로 굉장히 그동안 뭐 수년간을 이렇게 해왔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여기에 염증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게 더 심하면 여기서 뼈 조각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여기에만 염증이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여기에다가만 주사 놔도 충분하겠어요. 뭐 지금 생각할 수 있는 베스트예요. 네. 아픈 원인을 갖고 치료를 해야 되니까요. 이게 뭐 뭉뚱그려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픈 데가 있으면 아픈 데를 치료를 해야죠. 네, 원인을 우리가 찾아서 치료하면 좋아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음.
원장님 오늘 관절강내 주사로 가시는 겁니까?
관절 속으로, 특히 뒤쪽, olecranon 쪽으로.
알겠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최, 저, 다행 중 제일 다행이죠.
네네. 뼈에만 이상 없으면 괜찮으니까.
네.
그러면 훈련은 언제부터 가능합니까?
뭐 내일부터 하시죠.
어, 내일부터도 가능하고.
네. 네. 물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백, 백, 백 퍼센트 다 무조건 없어진다고 장담 못하겠지만 구십구 퍼센트는 좋을 거예요.
어.
네. 하시고 만약 통증이 남는다면 제가 하나 걱정되는 게 삼두 자체에 문제가 있을까봐 그런데요. 저를 좀 삼두로 밀어내 보세요. 어, 아, 이때도 아파요?
아우, 예, 예.
아, 요게 조금 걱정되는데, 삼두 자체가 손상이 된 거면 내가 이게 제일 걱정인데.
Medial tendon이랑 lateral tendon은 제가 꾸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어, 다시 한번 밀어보세요. 이렇게 밀리면, 밀릴, 아, 이거, 예, 삼두에 좀 있긴 있구나.
네.
아, 이건 좀 제한적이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음악,
아, 제가 딱 하나 걱정, 그 일 퍼센트가 지금 요건데, 네, 말씀하세요.
예.
네.
뭐 웬만한 통증은 다 감내하고 할 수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아예 힘이 빠져버리더라고요.
네.
이제 가벼운 무게라도 땀을 흘리다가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식은땀으로 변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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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건 좀 얘기가 다른데. 이게 관절 내 염증만 있는 게 아니라요. 이 삼두가 여기 붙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붙는 데서 이거 조금 있으신 거예요. Triceps tendon pain인데. 야, 이거는 쉽지 않은데.
그 지금 엔드 레인지에서 나오는 통증이랑 그 다음에 라인 익스텐션에서 이제 끝부분에서 밀어낼 때 나오는 통증, 다른 통증 두 가지가 있으니까 제가 엔드 레인지에서 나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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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세 군데 있죠.
예, 거기가 아파요.
것만, 네. 사실은 뼈 때문에 원장님께 제가 정밀 검사를 한번 받아보려고.
의외로 뼈도 괜찮고 관절 속 문제도 좀 덜하긴 한데 triceps tendon
네. 지금 현재 대회가 한 달 정도 남아 있어서 어떻게 무리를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이거 끝나자마자 좀 치료를 좀 제대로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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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은 만점짜리 치료는 아닌데 그냥 관절 속 염증 없애서 어떻게든 조금 치료를 없애는 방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조금 통증은 남을 거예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저도 그런 거 많은 거 바라는 거 아니고 훈련에만 조금이라도 호전될 수 있게.
네. 네. 조, 조금은 좀 될 텐데, 야, 요번만 끝나고 나면 제대로 좀 치료해 드릴게요.
예.
안 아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잠깐 이제 바늘 길이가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오시는 날짜가 유월 이십팔 일 날에 한 번 더 보시기로 하셨거든요.
그러면 바늘 바꿔야
그 날짜는 여기 앞에 예약 상담실에서 예약 잡으신 다음에 유월 이십팔 일이요.
돼.
네, 그때 오시는 건
완전히 주사 바늘이 들어갈까요?
들어, 가, 간신히 들어갈 것 같아요. 위치를 잘 맞추면. 몸을 키우는 거는 가능하지만 보통 몸 키우면서 다 여기저기가 망가지는데
저희 선배가 오십삼 세인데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아요.
득!
그러니까 관절이 건강하다는 거죠.
그 하늘이 내린 거죠, 진짜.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아요.
하나. 잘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벌써 완성됐네요. 어때요? 참 쉽죠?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꿈치를 폈다가 구부리는 과정이죠. 이 그림은 이제 팔꿈치를 펴는 과정, 그쪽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보여주는 그림이고요. 보시면 삼두가 붙어있죠. 삼두가 이 주관절의 끝에 붙어있게 되는데요. 척골에 붙어있게 됩니다. 척골에 붙어있게 되는데 지금 살짝 그림을 이렇게 돌려보시면 삼두가 같이 움직이면서 팔꿈치를 펴주는 데 역할을 담당하고 있죠. 이때 보디빌딩 선수들도 마찬가지지만 팔을 많이 쓰는 스포츠를 하고 있는 종목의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삼두에 대한 피로도가 굉장히 많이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두에 대한 피로도를 풀어주는 것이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하고요. 상체 운동의 거의 모든 부분에서 들어가는 것이 어깨와 함께 팔에 대한 모든 근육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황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삼두근 중에서 이 힘줄에 대한 부분, 이 부분에 대한 염증이 지금 있어서 저희가 케어를 하면서 주사치료도 함께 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았고요. 팔꿈치를 폈다 구부리는 과정에서 삼두근의 움직임과 주관절, 즉 팔꿈치라고 하죠. 팔꿈치의 움직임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 팔꿈치를 구부리는 과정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는 영상인데요. 사실은 구부리는 영상을 굳이 보여드릴 필요는 없지만 지금 팔꿈치 자체에 뼈가 움직이는 증상을, 뼈가 움직이는 현상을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또 준비했습니다. 보시면 왼쪽과 오른쪽에 이 두 영상을 함께 보시면 합쳐서 생각을 하시면, 아, 팔꿈치에 염증이 왜 일어났고 팔꿈치에 어떻게 움직임이 이루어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척골이라고 하죠. 이 뼈, 척골뼈가 상완골에 구부리고 펴지면서 쏙하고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쪽에 척골뼈가 쏙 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길항근과 주동근의 관계에 의해서 안전하게 뼈에 충격이 덜 가게끔 활동을 하는 것이 원래 기본인데, 이 상태에서 일반적으로는 그런 것이 맞지만 실질적으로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가 없죠. 일반적인 움직임보다는 훨씬 더 강하고 가혹한 조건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부상을 당하기가 굉장히 쉽죠. 어, 중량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는 더더욱 팔꿈치에 대한 취약성이 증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면 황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팔꿈치 뼈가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이 안쪽에서 좀 충돌을 일으키게 돼서 팔꿈치 안에 염증이 좀 있는 상태고요. 실질적으로 여기에 보면 지금 캡슐은 그려져 있지 않지만 주머니가 이렇게 얘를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관절 윤활액이라든지 이런 모든 성분들이 좀 있어서 팔꿈치가 부드럽게 움직이고 다치지 않게끔 보호해주는 작용을 좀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운동을 할 때 대부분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보이는 근육, 알통만 많이, 이두근만 많이 운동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왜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근육은 골고루 운동을 해야 되고 밸런스가 잘 맞아야 돼요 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팔꿈치를 지금 펴는 과정과 굽히는 과정인데, 펼 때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필 때는 삼두근만 많이 사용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삼두에만 집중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지만, 기본적으로 삼두의 길항근, 즉 반대의 작용을 하는 이두근 같은 경우에서 이두근이 안정적으로 늘어나주면서 좀 브레이킹을 걸어주는 그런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 주어야 삼두근에 대한 부상이 없으면서 운동을 효율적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모든 관절이 마찬가지입니다. 어, 선수들 같은 경우에도 축구 선수들이 만약에 햄스트링 부상을 많이 당하잖아요. 햄스트링이 약해서 부상이 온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옛날에는 그랬는데 최근에는 그런 것들이 좀 바뀌고 있죠. 어, 대퇴사두와 햄스트링의 그 밸런스, 힘의 균형이 잘 맞지 않고 수축과 이완의 속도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부상이 온다라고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운동을 가르치거나 회원들이 운동을 할 때 아파요 라고 하는 말을 하면, 아, 이분이 근육에 대한 밸런스가 어긋나 있진 않는가, 아니면 아, 근육 자체가 좀 약해져 있진 않는가, 이런 부분들, 체형이 제대로 좀 균형이 맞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면밀하게 파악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팔꿈치 관절의 자세한 해부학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게 팔꿈치 관절인데요. 옆에서 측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네, 이 모습을 이게 위팔뼈, 그러니까 상완골이죠. 상완골이고 이게 전완, 그러니까 팔뚝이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데 전완부의 척골, 그 다음에 이게 요골뼈가 되겠습니다. 예, 요 상완골을 이렇게 싹 해서 없애줘 보면 짠 하고 이렇게 척골뼈의 모양이 드러나겠죠. 어, 마치 이렇게 약간 C, 영어 C자 모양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기도 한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갈고리 모양의 뼈가 상완골에 홈이 파져 있는데 이렇게 쏙 하고 들어가서 안정적으로 마치 레고 모양처럼 정확하게 균형, 정확하게 모양이 딱 맞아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쏙 하고 들어가게 되면 안정적으로 관절이 위치를 하게 되는 것이죠. 딱 보여드리면 다시 요렇게, 요렇게 생긴 모양이 되겠습니다. 관절낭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모양으로 있고 이런 곳이 어떻게 통증을 일으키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방향의 인대들이 굉장히 많이 겹쳐져 있죠. 이런 겹쳐져 있는 인대 하나하나 하나가 마치 관절 주머니 같은 역할을 해서 이 안에 여러 가지 성분들이 관절을 잘 움직이고 보호할 수 있도록 우리 몸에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주사를 맞을 때 정확하게 맞지 않고 뭐 다른 쪽에 넣거나 아니면 좀 주사의 위치가 올바르지 않으면 주사에 대한 약물이 바깥쪽으로 빠져나온다거나 아니면 오히려 이 바깥쪽에 있는 인대나 근육 쪽에 훨씬 더 많은 영향을 미치게 돼서 주사 효과도 떨어지고 오히려 부작용으로 선수들이 고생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를 정확하게 놔주시는 병원을 가기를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요.
보시면 팔꿈치 주변에 굉장히 많은 이런 신경들이 지나가죠. 그래서 이런 신경들이 가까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 근육과 함께 팔꿈치에 통증이 나타났을 때 어떠한 양상으로 선수가 통증을 호소하며 어떠한 양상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또 감각은 어떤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케어를 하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고 정확한 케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